안녕하십니까. 자유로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래기능 1종 보통 코스 진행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에 타시면 맨 먼저 의자를 체형에 맞게 잘 맞춰 주시고요. 안전벨트 잊지 말고 꼭 체결해 주십니다. 안전벨트는 실격사항이니까 잘 챙겨 주시고요. 자, 그럼 멘트 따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8094번 19 도착. 연습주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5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클러치 꾹 밟고 시동 걸어 주시고요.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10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2단에 넣었다가 다시 중립 위치로 전환하세요.
2단 B 소리 나면 다시 중립이요.
전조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지시에 따라 전조등을 켠 후 상향등 하향등 조작을 각 1회씩 실시합니다. 먼저 5초 내에 전조등을 켜세요. 5초 내에 상향등으로 전환하세요. 5초 내에 하향등으로 전환한 후 전조등을 끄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자, 주차 브레이크는 끝까지 잘 내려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실격사항이니까요. 잘 챙기시고요. 출발하기 전에 좌측 방향 지시등, 그 다음에 1단 클러치를 천천히 떼고 출발합니다. B 소리 나면 꺼주시고요. 자, 언덕 정상에 올라가서 정지선 바로 앞에서 정지해 주시면 됩니다. 3초 기다리셨다가 올라가시는데요. 이때 반클러치를 사용하셔서 차가 뒤로 밀리지 않게요. 클러치 반절만 뗐다 브레이크 떼시고 나머지 클러치 천천히. 네.
자, 돌발이 나올 수 있어요. 돌발이 나오면 2초 내 브레이크, 3초 내 비상점멸등.
돌발, 돌발, 돌발.
자, 정지 상태에서 비상점멸등을 해제하신 후에 출발하셔야 됩니다. 움직이면서 비상점멸등 해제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은 교차로고요. 빨간 신호에 정지하셨다가 녹색에 진행하셔야죠. 이종 자동하고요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 직각 주차만 약간 다르고요. 그 다음에 클러치 조작이라든지 기어라든지 이게 이제 이종 자동하고 좀 다르겠죠. 자, 직각 주차를 해 보겠습니다. 맨 먼저 오른쪽에 있는 노란 선에 오른쪽 어깨를 맞춰 주시고 핸들을 다 돌립니다. 차가 나란히 정지하면요, 나란히 서면 정지. 네, 핸들을 두 바퀴 풀어세요. 왼쪽에 있는 검지선에 차를 최대한 붙입니다. 네, 30에서 50cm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삐 소리는 이제 시작됐다는 소리고요. 자, 왼쪽 어깨를 여기 잔디 경계선에 맞추셔가지고 핸들을 오른쪽으로 반 바퀴, 반 바퀴에서 8분의 1 정도 꺾어 주시면 가장 좋아요. 네, 시그널 보이시죠? 시그널이 잔디밭에 올라가면 바로 정지. 잔디밭에 올라갔죠. 여기서 후진 기어를 넣습니다. 핸들을 왼쪽으로 다 꺾어 주시고요. 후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차가 또 나란히 서면 네, 정지. 핸들을 두 바퀴 풀어 주시고요. 천천히 후진을 하시면 확인됐다는 멘트가 나옵니다.
확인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주차 브레이크 한번 올려주시고요. 삐 소리 나면 다시 내리시고 다시 1단. 자, 이 지점을 노란선 앞부분에다 맞추시면 됩니다. 자기 어깨하고요. 그 다음에 핸들을 다 꺾으시고 네. 이거 의자 조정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11자 되시면 또 정지한 다음에 두 바퀴. 자, T자는 2분 이내에 해주시면 되고요. 자, T자가 끝나면 기아를 2단으로 바꿔주십니다. 자, 1단으로 계속 가시면 시간이 부족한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9분 43초 이내에 패스하시려면 직각 주차 끝난 다음에 꼭 2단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정지선 앞에서 정지. 그 다음에 좌측 방향지시등 좌회전합니다. 네, 다음은 가속 구간이요. 자, 가속 구간은 가로등 앞에서 악셀레터를 밟아서 속도를 20km 이상 올려주시고요. 기아를 3단, 20 표지판 지나기 전까지 3단, 천천히 표지판 지나기 전에 20m로 줄여서 다시 2단. 네. 앞에 종료 표지판 보이죠? 종료. 네, 우측을 켜시고요. 앞에 화살표 보이시죠? 여기서 정지해 주시면 됩니다.
개, 점, 합격입니다.
그래서 마무리 해 주시고
차량을 정차한 후 기어를 중립 위치에 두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응시생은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